몇 개, 오늘 어디까지 해야 되니? 30번 하나만 더 해야 되겠다. 그치? 하나만 더 하고 마칠게. 자, 유기농 경작 방식의 단점과 장점. 유기농으로 하면 좋겠지, 당연히. 그치? 더 비싸게 받. 근데 안 좋은 점이 뭘까? 일단, 그치? 벌레 먹고 그런 게 생산 단가가 올라가겠지, 그치? 그런 얘기가 이제 나오는 거야. 자, 후딱 해버릴게. 유기농 경작 방식의 단점과 장점. 이데다 갑자기 it이 튀어나왔네. 동그라미 가주어 가스. 그 다음에 has been suggested에다 V. 문법 이름이 뭐지?
현재 완료 수동.
현완수지, 그치? 자, 가주어고요. 현재 완료 수동태입니다. 되어 왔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아, 그것은 제안되어 왔대. 그 다음에 that절이 나왔죠. that절에다가 세모. 여기서부터가 이제 진짜 주어가 되겠습니다. 뭐가 제안되어 왔냐? 자, organic methods에다 S. 유기농 방법들이 해놓고 또 콤마 콤마 보이지, 그치? 그럼 진짜 삽입이네. 이제 defined부터 이렇게 잘라봐. defined 부터 어디까지니? inputs까지, 그치? inputs까지가 삽입된 거야. 이렇게 자르면은 그럼 동사가 보이지, 지금? 뭐야?
Can be.
아까 methods가 주어야? 주어라고 했니 내가?
네.
Organic methods가 주어고 can, would be, would be야, would be?
네?
어?
네?
뭐가?
Would be가 동사라고요?
Would be가 동사야, would be가. 삽입된 거 여기는. Would be가 동사야. 봐봐봐. 자, 됐죠? 그러면 유기농 방법은 잘 끊었지, 그치? 문장 복잡하니까 구조 잘 봐야 돼. 그 다음에 defined에다가 일단은 pp라고 쓸게. 그래 놓고 여기도 역시 이렇게 보면 돼. 이거는 삽입이어도 동격일 수는 없지, 그치? pp만 남았지? 자, 주격 관계대명사 which, 선행사가 복수네. which are이 생략됐다고 보면 돼. 계속적용법에서. 그것은 정의되어 있다. 자, 유기농 방법은 이렇게 해놓고, 자, 유기농 방법이란 건 이렇게 정의되어 있대. 뭐라고 정의되어 있냐? defined 다음에 as라고 되어 있지? as에다 뭐뭐로서 라고 쓰고, 자, those, 그것들로서 정의되어 있대. 그것들로서 정의되어 있는데, 그 다음에 those 뒤에 지금 전치사 더하기 관계대명사가 있지. 자, in which부터 끝까지 as puts까지 가로를 묶습니다. 화살표 those로. In which, 그 속에서. 자, 이 those는 뭐야? 그냥 저거지, 그치? methods야. Methods. 방법들이야.
그 방법들 속에서 그러면 요 which는 봐봐봐. in which는 어떤 관념적 장소를 봤을 때 where로 바꿔도 상관없어. 관계부사 where로. 그 속에서 봅니다. Only natural product에다 S. 오직 자연 산물만이 can be에다 V, used에다 수동. 사용될 수 있는 used 다음에 끊고 또 끊어. as 앞에다가 또 뭐뭐로서 투입물로서. 잠깐만. 자, 후딱 해버리자. 자, 그 문장 좀 어렵지? can be가 동사 아닌지 알겠지, 보겸아?
네? 어떤 거요?
can be가 동사 아닌 거 알겠지?
아, 네.
자, 그래서 투입물로서 input, 투입물로서 오직 자연 산물만이 사용될 수 있는 방법들로서 정의된다.
네, 이따 해줄게.
그치? 그게 바로 유기농 방법이란 말이야. 자, 그것은 would be에다 V, less damaging. 자, 덜 damaging이 ing 동그라미 쳐야 되겠지? 유기농 방법이 손해를 받는 게 아니라 손해를 끼치겠지. 그치? 덜 손해를 끼친대. damaging 다음에 끊고. 아, 거기 항상 태는 조심해야 되는 거야. damaging에 ing 동그라미 쳐놔야 되겠지. damaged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손해를 끼치는 거야. 그 다음에 끊고 어디에? 자, 생물권에, 그치? 생물권에 덜 피해를 끼치게 된다고 제시되어 왔습니다. 그치? 다시 한번 제안되어 왔다. 유기농 방법은 자, 오직 자연물만이 투입물로서 사용될 수 있는 방법들로서의 정의되는 그 유기농 방법은 would be 덜 생물권에 damaging 하다고 has been suggested, 제시되어 왔습니다. Large scale adoption에다 S, 채택이죠. 전치사 of 뒤에서 또 뭐뭐에 organic farming methods의 however 꺾쇠 괄호를 묶을게. However를 먼저 해석하는 게 우리말로 좀 더 맞지? 자, 그러나 자, 이렇게 첫 번째 줄에서 뭐라고 나왔어? 유기농 방식이 이렇게 정의 내려주고 좋은 거다, 그치? 이렇게 좋은 거라고 얘기했지. 근데 이제 단점도 있단 말이지. 어렵단 말이야. 그러나 이렇게 역접으로 나갔지? However 별표 쳐야지. 이거는 이제 내용상도 그렇고 연결어상으로도 그렇고 되게 중요하지. However하고 넷째 줄 보면 맨 앞에 in addition 있잖아. 아주 내기가 편리한 문제지. 이거는 두 개 잘라서. 왜냐면 역접과 순접이 딱딱 대비가 되거든. 지금 첫째 줄에는 좋은 점이야. 그럼 그러나 다음에는 유기농의 안 좋은 점이 나오겠지. 그치? 그렇게 되는 거야. 자, 거대한 채택, 큰 규모의 채택은 유기농 농사 방법의 large scale, 거대한 규모의 채택은 would reduce에다 V, reduce에다 동그라미 1번, and의 동그라미, increase의 동그라미 2번.
산출량, yield가 산출량을 줄어들게 하고, 그치? 벌레 먹으니까 많이 안 나온단 말이지. 그리고 증가시킨대. production cost, 생산 비용을 증가시킨대. cost 다음에 끊고 for, 뭐뭇에 대해서, 대부분, 많은 대부분 주요 작물에 대해서. 100% 그런 건 아니지만 수많은 주요 작물에 대해서 그런 결과를 낳는단 말이야. 그래서 자, inorganic nitrogen supplies에다 S라고 쓸게. 그래서 inorganic이니까 유기농, 유기질이 아니라 무기질이겠지. 그치? 무기질, 질소 공급은 supplies에다 S, R에다 V. 우리 뭔지 모르지만 하여튼 농사의 기법이야. 봐봐. 이 무기질, 무기질소 공급. 무기질 질소 공급이 필수래. essential 다음에 끊고 for 뭐뭇을 위해서야. 자, 유지하는 것을 위해서 maintaining이 동명사고요. 뭘 유지하기 위해서 얘네들 무기질 질소 공급이 필수냐면 자, moderate에다 moderate 다음에 moderate에다 동그라미 1번이라고 할게. Moderate 적당한이지, 그치? Moderate이 적당한 중간에, 여기서 중간이 맞 중간에. 그다음에 여기 to가 있잖아. 이게 물결이야. High에다가 얘가 1번, 2번. 그다음에 moderate과 high가 levels를 같이 꾸며주는 거야. 중간에서 높은 수준, 중상위권 말할 때 이렇게 말하는 거. 이게 중상위권이야. 그치? 됐죠? 자, 중상위 수준을 유지하는 거. 전치사 of 뒤에서부터 중상위 수준의 생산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수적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생산을 하려면은 무기질의 그 질소 뭐 비료를 꼭 넣어야 되는 게 필수라는 거야. 그런데 자, 그다음 productivity 다음에 끊고 for 뭐뭇에 대해서 many of 수많은 non 자, leguminous라고 돼 있지. 밑에 봐봐. 또 legume이라고 콩과 식물이라고 돼 있지. 그치? 그래서 비콩과가 아닌 수많은 콩과가 아닌 농작물 crop species 농작물 종들에 대해서 콩과 콩이 아닌 콩과가 아닌 비콩과인 수많은 농작물에 대해서 중상 정도의 생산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무기농, 유기농이 아니라 이 무기질이잖아. 그치? 이걸 넣는 게 필수래. 왜냐하면 because에다 세모, organic supplies에다 S, 유기농 공급은, 유기질 공급은, 자, 전치사 of 뒤에서부터 nitrogenous materials, 질소 물질, 질소성 물질의 유기질, 유기적 공급은, 무기질 비료를 넣어야 된대. 왜냐면 유기질 공급은 often 괄호로 묶고요. 종종 R에다 V, either에다 동그라미, 그다음에 limited에다 A, or에 동그라미, more expensive에다가 B.
자, expensive 다음에 끊고, 자, limited에다가 수동이라고도 쓸게. 왜냐면은 질소성 물질의 유기적 공급은, 유기농 공급은 종종 제한돼 있대. 쉽지가 않다는 거야. 제한돼 있거나 더 비싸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무기질 비료를 쓸 수밖에 없는 거야. 더 비싸기 때문입니다. expensive 다음에 끊고 뭐보다. 자, inorganic 무기질 질소 fertilizers 비료보다. 그러니까 훨씬 비싸고 공급이 제한돼 있기 때문에 쓸 수밖에 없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간다, 생산성이 떨어진다, 그 예를 들어주고 있는 거야. 게다가 이제 추가 설명합니다. 또 안 좋은 점이 나오겠지, 그치? 유기농 농업의 단점이 나오겠지. In addition 꺾쇠 괄호. 게다가 there 괄호를 묶고요. There is 뭐뭐 있다. Are에다가 V. 그 다음에 constraints에다 S. 제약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to는 어디에? 어디에 제약이냐면 광범위한 extensive use, 광범위한 사용에는 제약이 따른대. 또 전치사 of 뒤에서부터. 그 다음에 either에다가 동그라미, 그 다음에 manure에다가 대문자 A, or에 동그라미, 자, legumes에다가 대문자 B. 거름과 manure이 거름이야. 거름 혹은 legumes, 콩과 식물, 콩의 광범위한 사용. 거름과 콩과 식물은 뭐냐면 이걸 이제 거름으로 쓰는 거야. 콩의 그 찌꺼기 같은 거를 거름으로 쓴다는 얘기야. 콩을 먹는 게 아니라 거름이나 콩과 식물의 광범위한 사용에는 제약이 따른데 as 앞에서 끊고 as에다가 뭐뭐로서. 그 다음에 green manure이지. Green이 녹색 거름이 아니라 친환경 거름이야. 친환경 거름 작물로서 거름이나 혹은 콩과 식물의 광범위한 사용에는 제약이 따릅니다. In many cases 다음에 끊고 많은 경우에. 자, 이렇게 하면은 weed control, 잡초 통제가 어려워. Weed control에다 S, 잡초 통제는 can be에다 V, be에다 동그라미 1번. 어려울 수 있고요. 동사 원형이지, 그치? or에 동그라미, require에다 동그라미 2번. 필요로 할 수 있어. much hand labor. 뭐야? 많은 손일이지, 그치? 사람 많이, 일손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지. If에다 세모, 뭐뭐 한다면, chemicals에다 S, cannot be used에다 V, 수동. 화학 재료가, 화학물질, 화학 비료가 사용될 수 없다면. 됐지, 그치? 계속 어려운 점 계속 나오고 있는 거야. 그리고 and의 동그라미, fewer people에다 S, fewer는 뭐야? 더 적은 사람들. 사람이 없다는 얘기야, 그치? 사람들이 더 적은 사람들이 are에다 V, be willing to는 뭐뭐 할 것, 기꺼이 뭐뭐 하다야. 더 적은 사람들이 기꺼이 이 일을 할 것입니다. 그치? 이 일을 할 사람이 적단 얘기야. 자, as에다 세모, 뭐뭐 함에 따라. 왜 이런 농사일, 손으로 하는 농사일을 하는 사람이 적어지는 거지?
그치? 사회가 부유하게 되니까, 그치? 험한 일 하기 싫어하잖아. Societies become에다 SV, 사회가 더 부유해짐에 따라. 마지막 문장. Some methods. 이제 여기까지가 지금 어려운 점이 쭉 나왔어. 그치? 그 다음에, 근데 또 however 중간에 보이지, 그치? 이제 뭐가 나오겠어, 그럼? 그래도 좋다. 이게 나오겠지, 그치? However, 꺾세. 그러니까 되게 좋지. 문제가 연결어 내기가 되게 좋지, 그치? 그러나 some methods에다 s, 어떤 방법이 사용하다 말이 안 되지, 그치? used부터 가로 열어야 되겠지? Used는 동사가 아니라 pp라고 쓸게. pp라고 쓰고요. 화살표 앞으로 보냅니다. 사용되는 끊고. 자, in organic farming, 유기농 농사에서 사용되는 어떤 방법들. However에 다음에 끊을게. 다음에 such as 나왔지, 그치? 아까 like랑 똑같다 그랬지? the에다 동그라미 1번. 다음에 and 보이지? 중간에, 중간 왼쪽에 있는 and야. 오른쪽 말고 왼쪽에 있는 and, 둘째 줄 왼쪽에 있는 and입니다. 그 다음에 specific에다 동그라미 2번. 자, 뭐와 같은 sensible use of crop rotation, 작물 순환의 분별 있는 사용. 작물 순환의 분별 있는 사용이 뭐지? 한 번에는 콩을 심었다가 한 번에는 뭐 파프리카 심었다가 이렇게 해서 서로, 그치, 필요한 영양분이 다르니까 계속 계속 콩만 심으면은 다 빨아먹잖아, 그치? 그런 식이야. 그런 작물 로테이션 회전의 분별 있는 사용이나 두 번째 특정 조합, 전치사 of 뒤에서부터 봐봐봐. 뭐의 조합이냐? Cropping 작물 재배와 livestock 가축 경영의 구체적 조합과 같은. 뭐야 이게? 소똥 싸서 거름으로 또 기르는 거지, 그치? 이게 조합이란 말이야. 이런 것과 같은 유기농 농사에서 사용되는 어떤 방법들은, 그치? 아주 좋은 것들이지 지금. Can이 동사입니다. 거기 enterprises까지 괄호 닫아야 되는 거야. used부터 여기까지 괄호를 묶었지. 그 다음에 can make에다가 v. 이런 좋은 방법들은 만들 수 있대. 중요한 기여를 할 수 있다는 거야. contribution 다음에 끊고 방향의 to네. 어디에 기여를 할 수 있어? Sustainability. Sustainability가 뭐야? 지속 가능성이지, 그치? 이게 뭐야? 항상 환경, 친환경 할 때 나오는 게 지속 가능성이야. 우리가 계속 우리 후손도 살아야 되잖아, 그치? 어디에 전치사 of 뒤에서부터 어디에 지속 가능성이지? 시골 생태계, 그치? 농촌 생태계의 지속 가능성에 중요한 기여를 합니다. 됐지, 그치? 여기까지 할게.
예.
뭐야?
쌤, 이거 두고 가도 되죠? 집에 있는데.
좀 지금 쌤이 좀 걱정되는 게 지금 현민이가 조금 알아듣기 어렵지, 그치? 조금 네가 알려줄 거야?
집에 가서 해볼게요. 네, 오늘 가서 할
그럼 좋지. 너도 공부되고 좋지. 그 다음에 주혁이도 아직 우리가 기초를 다 하질 않아가지고, 그치? 하다가 너가 해보고 쌤한테 물어봐야 돼. 아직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은.
또 단어는 어떻게 외우는 거예요?
보겸이, 어?
단어 어떻게
단어는 쌤이 이렇게 한 페이지씩 외웠거든? 아, 단어 근데 쌤이 지운 거는 외우지 말고 여기서 이게 번호가 있잖아. 18번, 20번, 이게 번호거든. 문제 번호거든.
네.
그래서 시험 여기 뒤에다가 뜻만 시험을 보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네가 여기 재해버려. 쌤.